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Q&A. 최근 틱톡 채널을 통한 초상권 침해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타인이 몰래 촬영한 영상을 당사자 동의 없이 업로드한 경우입니다. 이런 콘텐츠는 단순한 SNS 게시물이 아닌 명백한 불법 게시물에 해당합니다. 우리나라 법상 타인의 얼굴이나 신체 일부라도 동의 없이 촬영하거나 유포하는 행위는 초상권 침해에 간주되며 피해자는 해당 게시물의 삭제를 요청할 법적 권리를 가집니다. 따라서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노출된 영상이나 사진은 삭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틱톡은 중국에 본사를 둔 해외 플랫폼으로 국내 커뮤니티나 블로그처럼 명확한 게시 중단 절차를 따르지 않아 삭제 절차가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글로벌 플랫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복잡한 절차를 피해자가 혼자 감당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장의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틱톡을 포함한 다양한 글로벌 플랫폼에서 발생하는 몰카, 초상권 침해, 사생활 침해 콘텐츠에 대해 전문적인 모니터링과 삭제 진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은 당사자가 올바른 권리를 회복할 수 있도록 전문가의 손길로 게시물 추적부터 삭제 요청, 필요시 법률 자문까지 전방위적으로 지원합니다. 틱톡 영상 속 본인의 모습이 본인 의사와 무관하게 노출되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디지털 장의사에게 상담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권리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